안녕하세요. 저는 안경광학과를 졸업한 13학번 김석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안경원에서 한 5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지금 현재는 김해 최안과에서 3년째 근무하고 있는 직장인이고요.
제가 원래 검안사가 아니고 안경사에서 검안사로 전업을 하신 걸로 아는데 왜 이렇게 전업을 하셨는지.
일단 저는 전에 코로나 때 안경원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손님들이 많이 끊겨서 이제 무급휴가를 받았어요.
음, 음,
이제 그거를 3개월 동안 하다가 좀 안과에 대한 그런 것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서 이제 안과로 전향을 하게 됐어요. 네.
음. 그럼 이제 안경사도 한번 해보셨고 검안사도 지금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둘의 이제 안경사와 검안사의 업무 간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가 좀 엄청 많이 나요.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일단 뭐 안경원 같은 경우에는 손님을 응대해야 되니까 이제 언변이라든지 그런 게 좀 뛰어나야 되고, 또 조제 가공, 네.
음,
손재주가 좋은 분들이 이제 안경원 가면은 엄청 예쁨을 받을 것 같고요.
음.
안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안시라든지 뭐 시기해부 과목들을 좋아하시는 학생들이 가는 거를 저는 좀 추천.
혹시 조제 가공 잘하셨나요?
못했어요.
아, 그래도 안경사로서 이제 한번 가신 거네요.
네, 안경원에서 이제 많이 배웠어요. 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다 경험해보셨으니까 검안사와 안경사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네. 일단 안경원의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되게 뿌듯함이 많아요. 네, 이제 뭐 좀 비싼 렌즈라든지 그런 걸 판매를 했을 때 그런 성취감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고, 안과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가 시간이 좀 많고, 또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안질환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많이 접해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쌓을 수 있고, 의사들과도 이제 소통을 하면서 이제 본인의 이제 그런 역량이라든지 지식 같은 경우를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음, 음,
안과는. 네.
음,
단점은 일단 근무 시간이 너무 길어요. 네, 근무 시간이 너무 길어서 이제 본인의 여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네. 아, 저는 오히려 반대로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안경원마다 너무 다른데 평균 근무 시간이 거의 11시간, 12시간 이렇게 길기 때문에 본인의 시간이 없고 컴플레인이 좀 많아요.
음, 음,
네, 약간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아, 아, 이건 좀 예민한 질문일 수 있는데, 안경사와 검안사 평균 연봉은 어떻게 될까요?
연봉은 뭐 그것도 솔직히 안경원마다 다르고 안과마다 다 다른데, 좀 많이 안경원은 좀 솔직히 처음에는 다 비슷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연차마다 올라가는 그런 연봉은 안경원이 더 많아요. 네.
음,
그래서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아, 이제 안경사는 이미 전에 하셨고 이제 검안사를 하고 계시니까 검안사를 하면서 보람을 느꼈을 때 언제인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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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안과는 할머니나 이제 할아버지 같은 이제 좀 늙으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저희가 바쁘면은 뭐 말투라든지 친절한 그게 좀 많이 예민해졌거든요.
알지.
그래서 좀 불친절하고 컴플레인을 많이 듣는데, 저는 그런 걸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네. 되게 친절하신가 봐요.
다른 검안사보다 더 친절하시네 하거나 저를 찾는 환자들도 많아요.
아,
거기에 좀 보람을 느끼는 편이에요.
이거 대단하시네요.
<laughs>
<laughs> 저도 좀 친절하게 대하고 싶은데 욱하고 이럴 때 좀 컨트롤이 안 되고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안 되죠. 네.
혹시 그럴 때 본인만의 방법 같은 거 있나요?
좀 말하기 좀 그렇지만 그냥 못 배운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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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네, 네, 네. 그냥 무시를 하는 편이에요. 네, 전 제일 말만 하고 그렇게 하면은 네.
아, 아, 본인이 상처 안 받고 좀 좋게 좋게 일하려면은 그런 방법도 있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럼 검안사 취업 준비에 도움되는 활동 등이 있을까요?
일단 우선 봉사활동이나 이제 그런 거를 많이 하시는 게 좋고, 취업할 때도 또 그런 걸 많이 보는 데도 있어요.
아, 아, 음, 음.
그리고 시기는 해부학적인 단어들을 많이 공부를 해 두시는 게 좋아요. 네.
면접 같은 거 봤을 때 막 그런 단어 같은 아,
아, 그런 건 안 좋아요. 네, 그냥 이제 업무 했을 때. 네.
알고 있으면 좋다.
알고 있으면 좋아요.
아, 혹시 그럼 성적도 그럼 조금 좋은 편이?
네. 저요? 저는 솔직히 학교에서 많이 놀았기 때문에 학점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네네.
네.
아, 잘 보시는
네. 취업이랑 학점이랑은 관계없습니다.
큰 관계는 없다.
큰 관계는 없어요.
이제 큰 관계가 없다고 하셨는데, 그럼 성적은 조금 뒤로 미루고 본다 했을 때, 안과 면접관이 되신다면은 면접자의 어떤 부분에 가산점을 주고 싶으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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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만약에 면접관이었으면 일단 용모가 단정해야 돼요. 네, 병원이니까 아무래도.
어, 네. 어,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다는 그런 의지? 네, 그런 거를 제가 좀 많이 볼 것 같아요.
아, 의지요. 본인은 처음에 막 의지 같은 걸 드러냈나요? 면접 보실 때?
저는 항상 드러내요. 네, 네.
멋지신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용모도 단정하게 하고 가시고 의지도 충분히 갖추고 가셔서 취업을 하게 되신 거겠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치안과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잖아요.
음.
그럼 김해 치안과에 대한 장점과 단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저희 병원은 김해에서 제일 큰 병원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부산이나 밀양 쪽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병원이에요.
음,
그렇다 보니까 환자도 이제 다른 병원보다 많고, 또 특히 검사 장비가 저희가 이제 대학병원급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안질환이라든지 그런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근데 단점이라 함은 환자가 너무 많아서 좀 많이 바쁜
음, 아, 네네. 아무래도.
병원이라는 게 사실 항상 말씀하시는 것들 한번 들어보면은 사람이 너무 많다라든가 그런 문제가 심하긴 하죠.
그렇죠. 네.
그럼 혹시 복지 혜택에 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치안과가?
복지나 혜택은 뭐 명절마다 보너스 지급, 그 다음에 뭐 얼마 안 되죠.
아, 오, 네네. 아, 네네.
네, 근데 이제 휴무, 네, 뭐 4시 퇴근이나 뭐 1시 퇴근도 쓸 수 있고, 네, 휴무적인 부분에서 좀 자유로워요.
음, 오, 네. 아, 괜찮네요.
네.
그러면은 그 치안과에서 일하실 때 뭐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하나 있으신가요?
네. 사실 에피소드라는 게 나쁜 일 중에서는 제가 이제 큰 실수를 한 거 있어가지고
어떤
환자 눈에다가 안약을 넣어야 되는데 그게 오른쪽에 넣는데 제가 왼쪽에 넣어가지고 그게 초연사 때 이제 그런 실수를 해서 원장님한테 크게 혼난 적이 있었어요.
음. 어, 어. 아, 네.
네.
아, 그, 이렇게 잘 넘어가신 거.
네, 제가 말 잘해가지고 <laughs> 넘어갔어요.
아, 네. 오, 대처를 좀 잘하셨나 봐요.
네, 네,
위기 대처 능력이 뛰어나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아, 왜냐면 제가 알고 계시는 안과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초년차 때 이제 큰 실수를 한번 하셔서 욕을 드셨다라는 일이 있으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분 생각이 나서 한번 어떻게 하셨?
누구나 다 겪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초년차라 안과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현재 더 해보고 싶거나 뭐 다른 관심 분야가 있으실까요?
네. 네.
배우고 싶다던가.
분야는 지금 없고, 근데 지금도 안과는 배울 게 엄청 무궁무진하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그거를 좀 더 공부와 연구를 해서 저는 팀장을 가는 게 저는 제 지금 목표.
음, 음. 팀장이 되려면 얼마나 많은 것을 더 해봐야 되고.
우선 같은 곳에서 일을 오래 해야 되고요.
네.
또 원장님의 신뢰도 얻어야 되고, 실수가 없어야 돼요.
음, 음,
네. 그리고 모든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공부라든지 그런 안질환이라든지 그런 거 많이 공부를 해야 돼요.
팀장이 쉬운 게 아니네요.
네.
그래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거는 이 질문이라기보다는 저희 학과에서 검안사나 안경사를 목표로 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라도 보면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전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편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놀 땐 놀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네.
네, 공부를 이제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네, 공부는 하되 놀 땐 놀고, 취직하면은 전쟁이기 때문에, 네, 학생 때 많이 놀아둬라.
아, 네, 네. 음, 음.
네, 그런 말씀을 잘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면 놀기만 해도 뭐 적당히 적당히 하면서 살아도 괜찮다?
그건
아, 이제 다 본인 자격증 같은 활동도 하고 봉사활동도 하고 그런 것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예.
아, 이제 성적은 뭐 기본적으로 적당히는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도 선후배가 있잖아요.
어, 네.
그런 관계를 잘 쌓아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취직할 때 어쨌든 저희 마산대학교 안경광학과가 좀 입체가 조금 그래도 넓기 때문에 선배나 그런 분들 잘 보이면은 취직이 쉬워질 수도 있거든요.
음. 어, 네. 음.
사실 저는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게 선후배랑 잘 지냈으면 좋겠다. 아, 이 말씀.
아, 네.
전 좋았습니다.
그래서 좋은 곳에 취업도 하셨고 이제 안경사 일도 하셨으면서 검안사로 현재 업무를 하고 계신데 앞으로 팀장이라는 목표를 이룰 수 있기를 바라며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한 번씩 나와서 인사하세요. 아, 여기 나와서 카메라 한번 인사해주세요. 아, 그쵸, 그쵸. 좋아요, 좋아요. 나와.
더 들어와야 돼. 아씨. 더 내려와야 돼. 이렇게. 좋다.